네, 이번엔 제가 뭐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Emacs를 사용하는 어, 뭐 주로 사용하는 기능들 또는 팁들 그런 거를 몇 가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파일을 하려면 Alt X하고 컴파일을 컴파일 기능을 수행을 하고 <clears throat> 빌드 명령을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compilation 창이 뜨게 되고요. 음, 여기서 어, G키를 누르면 어, 재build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생성이 됐죠. 요걸 이제 실행해 보려면 Alt X하고 E shell, Emacs shell 열고 실행을 해봅니다. 네, 그런 식으로 되겠고, 만약에 제가 소스를 하나 만들어서 함수를 하나 어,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성을 했고, 여기서 그리고 make에도 추가를 해줘야겠죠. 예, 그렇게 작성, 그렇게 이제 코드 수정이 됐고, 그러면 build를 수행하려면 다시 컴파일 할 필요 없이 recompile이라고 치시면 제가 마지막 수행한 어, 그 컴파일이 수행이 됩니다. 이번에 오류가 있죠. 그럴 때 그냥 컨트롤 X backward를 누르면 이 첫 번째 에러에 해당하는 코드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 이 에러는 이 파일이 없다는, 찾을 수 없다는 거죠. 요게 이제, 이제 hello라는 폴더 안에 있죠. 이렇게 수정을 하고, 이번엔 compilation 창에서 G키를 누르면 제 build를 수행을 합니다. 이번에 어, build가 성공을 했고요. 그래서 프로그램 실행해 보면 어, 제가 수정한 내용이 반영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코드 수정하고 뭐 build를 다시 하는 거는 뭐 recompile 또는 compilation 창에서 G키를 누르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예, 쉽게 편, 아, 간단하게 하실 수 있고요. 그럼 요번에는 어, 요새 이제 CMake라고 해서 cross compile 어, build 시스템인데, 음, cmake 그 파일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음, cmake cmake tutorial cmake 파일을 하나 작성을 해놓으면 요, 요걸 하나 작성을 해놓으면 제가 만약에 리눅스에서 build를 만약에 build 한다 그러면 뭐 make 파일, 뭐 시스템 뭐 이런 거를 만들어주고, Windows 같은 경우에는 뭐 Visual Studio 시스템, build 시스템, Visual Studio 뭐 build 프로젝트, 프로젝트라든지 아니면 맥에서는 Xcode 프로젝트를 어, 여기 이제 요것만 작성해 놓으면 CMake가 알아서 그 build 시스템을 만들어 줍니다. build, 아, 프로젝트를 만들어 줍니다. 먼저 해야 될 일은 cmake list 점 txt 파일을 만드는 겁니다. 요, 요 아주 간단한 요 예제를 그대로 수행할 건데요. 아, 저희는 프로젝트 이름을 hello라고 하고 해당 build에 필요한 소스 파일들을 적어줍니다. 네, 이렇게 작성을 해주고요. 그리고 보통 어, build 관련된 폴더를 하나 새로 만들어서 build 관련된 파일들이 다 이쪽에 모일 수 있도록 예, 보통 합니다. 그러다가 뭔가 필요 없다 그러면 딱 이 폴더만 지우면 되겠죠. 그렇게 되면 그러면 다시 컴파일을 하는데 이번엔 make가 아니라 cmake, 그리고 여기서 경로를 지정하게 되어 있는데 이 경로는 아까 만든 방금 만든 cmake list가 위치한 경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상위이기 때문에 그냥 땡땡을 점점을 어, 파라미터로 넣어줬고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CMake가 현재 운영체제가 뭔지를 보고 이렇게 시, 그, 그에 맞는 어, build 어, 파일들을 만들어 줍니다. 저희는 이제 리눅스니까 기본으로 make 파일이 생성이 된 거고요. 예, CMake의 역할은 이렇게 build 환경을 만들어 준 거고, 실제로 어, build까지 하려면 네, cmake 내에도 뭐 build라는 명령이 있는데 그냥 우리가 아까 어, 그냥 make 하듯이 make 명령을 치셔도 됩니다. 네, 그럼 여기에 이제 프로그램이 하나 작성이 됐죠. 생성이 됐죠. 다시 Emacs shell을 열고 이번엔 build 폴더로 이동해서 실행을 할 겁니다. 네, 그러면은 네, 똑같은 어, 실행 결과를 보실 수 있지요. 그러면 이제 main main에서 음, 아 그러면 제가 어, 이걸 지우고 네, 이렇게 소스를 수정한 경우에 어, 다시 cmake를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어, 그냥 컴파일을 한번 다시 수행하면 됩니다. 그때, 이때부터는 cmake를 다시 그 소스 수정을 어, 했을 때는 굳이 뭐 cmake 땡땡 뭐 이런 걸 다시 하실 필요는 없고 make 파일이 알아서 어, 네, 파일이 수정된 거를 확인을 해줍니다. 예. 그러면 예, 실행해 보면 변경이 되어 있죠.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음, 네, 심지어는 이제 cmake 리스, 여기를 이제 수정을 해도 예, 굳이 cmake를 다시 수행해서 어, 빌드 환경을 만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렇게 예, make 하는 거 Emacs로 Emacs 상에서 예, make 수행하는 거를 어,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뭐 프로그램 작성할 때 대부분 어, 특정 키워드를 찾는 어, 다른 폴더에 어디 어디에 뭐 어떤 키워드가 있는 해, 키워드에 해당하는 소스가 있는지 찾아볼 때 많이 쓰는데요. 이렇게 뭐 hello란 키워드, 만약에 이 함수가 어디서 작성됐을까 찾아보고 싶을 때는 그래서 rgrep이라고 하는 recursive grep이라고 하는 명령을 저는 보통 사용을 합니다. 이제 recursive grep은 어, 특정 폴더에 하위 디렉토리들까지 전부 다 뒤져서 특정 키워드가 있는 파일들을 찾아줍니다. 그래서 제가 입력할 키워드는 요 hello라는 건데 지금 제가 커서가 여기 hello에 있었기 때문에 Emacs가 알아서 요 단어를 어, 디폴트 키워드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hello가 맞기 때문에 엔터. 뭐 다르다고 하면은 직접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제가 지금 C 소스 파일을 열어 놓기 때문에 보통 이제 C 소스 관련된 그런 확장자들을 또 디폴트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뭐 다른 특정 파일들, 특정 파일 규칙, 파일명 규칙을 입력하고 싶다 그러면 작성을 하시면 되고 아니면 그대로 따르시려면 그냥 엔터를 치시면 되겠습니다. 베이스 디렉토리라고 해서 검색을 시작할 어, 최상위 디렉토리 경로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특정 경로에서부터 하위 경로들까지 전부 다 뒤져서 hello라는 키워드가 있는 파일들을 전부 다 찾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탐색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음, 현재 폴더, 그러니까 지금은 요 이제 하위 디렉토리들을 전부 다 뒤진 건데요. 만약에 현재 폴더 안에 있는 파일들에서만 찾고 싶다고 하시면 lgrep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요 L이라는 게 이제 로컬 어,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그리고 어, 키워드를 hello라고 다시 쳐보고 그리고 엔터를 치고 하면 요번엔 어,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만 찾아서 음, 어, 파일들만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키워드를 찾는 방법이 있고, ctags라고 하는 tool이 있는데 ctags를 수행을 하게 되면은 어디에 어떤 함수가 정의가 되어 있다, 어느 코드에 어느 소스에 특정 함수가 어디서 정의가 되었다, 뭐 그런 것들을 담고 있는 tags라는 파일을 하나 생성을 하게 됩니다. 어, 태그 파일을 만들려면 etags 하시고 어, 그 소스에 해당하는 파일들을 전부 다 이렇게 명시를 해 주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뭐 하고 hello 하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h 파일은 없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tags라는 파일이 생깁니다. 열어보면 이런 식이죠. 뭐 어디에서 어떤 함수가 뭐 정의되고 하는 것들이 정보가 들어있죠. 요거, 요 파일을 Emacs가 이제 읽을 수 있게 됩니다. Emacs한테 요 tags 파일을 알려주려면 알텍스하고 visit tags table 이라는 명령을 수행하시고 요 tags가 위치한 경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요 메인에서 요 hello라는 함수가 어디서 정의되었는지 이제 곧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동하시면 커서를 두시고 Alt 점을 누르시면 해당 함수가 정의된 코드 위치로 곧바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어, 다시 뒤로 돌아가고 싶으면 Alt 별, Alt Shift 팔이 되겠죠. Alt 별을 누르시면 어, 이전 위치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음, tags에 이렇게 파일들을 일일이 명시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find 명령을 조합을 하셔가지고 음, 입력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 줄로 그냥 이, 이, 입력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통은 이 tags 파일은 음, 굳이 소스 버전 관리에 필요가 없기 때문에 네, 이렇게 ignore 처리를 하기도 하죠. 음, 보통 어, 요새는 그 프로젝트마다 안내 문구에 해당하는 요 README 파일을 작성을 하게 됩니다. 보통 이게 점 엠디라고 해서 markdown이라는 syntax로 작성을 하게 되고요. Markdown syntax는 GitHub를 가보시면 이 markdown syntax, 요게 이제 사실은 README 점 엠디, 요게 이제 markdown syntax로 작성이 된 파일을 GitHub에서는 이렇게 뭐 header라든지 뭐 링크라든지 코드라든지 이렇게 스타일링 해주는 게 그 markdown syntax로 요게 header다, 뭐 링크다라고 다 명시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GitHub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readme 점 엠디로 가서 <clears throat> 로그한 파일을 열어보시면 이런 게 이제 header다, header라는 그런 게 되겠고, 이런 게 이제 코드라고 명시한 이런 것들이 markdown syntax가 되겠습니다. 저희도 한번 readme 점 엠디를 하나 작성을 해보면, 음, 근데 지금 README 점 엠디 지금 fundamental mode라고 해서 기본 텍스트 편집창이 떴고요. Emacs 패키지 목록으로 가, 패키지 관리 창으로 가서 혹시 markdown mode가 있는지 한번 봅니다. 아, 예. 그 혹시나 뭐 요새 새로 어, 생겨나는 신종 언어들이나 어떤 특정 새로운 파일 포맷이 있다면 패키지 관리 창에서 특정 이름하고 뒤에 빼기 모드라는 걸 한번 찾아보시면 어, 해당 모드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Swift 같은 경우에는 Swift mode 뭐 이런 식으로 있기도 하고요. 뭐 Python 같은 경우에는 뭐 Python mode 뭐 이렇게 있기도 하고요. 이런 모드들을 설치를 하시면 뭐 syntax highlight라든지 뭐 특, 특정 해당 모드의 어, 편리 기능들이 있으니까요. 뭐 설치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markdown mode를 설치를 하고 닫고, 그리고 여기서 이 파일을 닫았다 열어도 되고 아니면 곧바로 적용을 하시려면 markdown mode 예, 치시면 예, markdown mode가 활성이 되었고요. header 입력하는 건 컨트롤 C, 컨트롤 S 일 번 누르시면 어, header 일 번이 어, 작성할 수 있게 되겠고, 이렇게 작성을 하고 네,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음, 네. 여기까지 제가 보통 코딩을 하면서 사용하는 어, 기능들, Emacs 기능들, 네, 그런 걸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